내일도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 보면 내륙을 중심으로 4도 이하에 머물겠고 산지는 영하권까지 떨어져 춥겠습니다. 하지만 한낮에는 대구와 예천 18도, 봉화 16도, 김천은 19도까지 오르며 다소 온화하겠습니다. 아침과 낮의 공기가 다른 만큼 감기 걸리지 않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내일 낮 동안은 대체로 맑겠지만 오후부터 흐려지다가 밤 한때 비가 오겠습니다. 비는 해안 지역을 제외한 내륙을 중심으로 오겠고 예상 강수량은 5mm 미만으로 다소 적겠습니다. 내일 전국 곳곳에 비가 내리겠고요. 서울은 내일 아침 5도, 한낮에는 15도에 그치겠습니다. 우리 지역 기온 보겠습니다. 내일 성주와 고령의 아침 0도로 춥겠지만 낮 동안은 18도까지 올라 온화하겠습니다. 안동의 낮 최고 기온은 17도, 경산 18도로 오늘과 큰 차이 없겠습니다. 반면 해안 지역은 내일도 다소 쌀쌀하게 느껴지겠는데요. 한낮에 영덕과 포항 14도, 울진은 12도에 그치겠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봄비 소식이 있고요. 다음 주에 다시 낮 기온은 20도를 웃돌 전망입니다. 날씨였습니다.